당신과 나는 우리 어, 박유 씨 어떻게 언제 지금 이 곡을 받으셨어요?
예, 이 곡은 그 작년 십칠 년도, 이천십칠 년도 에, 제가 그 칠월에, 예, 칠월에 받았습니다.
네,
칠월에 받아, 받았는데, 예, 예, 작년 이천십칠 년도.
작년? 네네 네.
그랬는데 이게 곡, 음, 노래 자체, 가사 자체가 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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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이철민 선생님이 작사 작곡하셨다고. 네.
오랫동안 이제 살아온 부인과, 에, 이제, 아, 이제 그 내, 예, 노래 가사 내용이 오랫동안 살아온 부인과 살면서 좋은 날도 있었을 거고 슬픈 날도 있었을 거고, 예, 뭐 그 희노애락이 어, 두 소절에 나오, 서너 두 소절에 나오고요.
네. 이 선생님의 아, 어, 이제 그 노래 그 가사 내용이 네. 그럼요. 아, 그럼요. 네. 글
마지막에는 이제 그 남은 인생, 예, 부인하고 멋지게 잘 살자 하는 그런 가사가 들은 가사입니다.
멋지게 이제 네. 네, 네. 아, 그래요.
예, 예, 예.
그러면 이게 노래 이제 이거 그 풍은 노래 풍은 이게 지금 트롯이에요?
예, 트롯입니다.
아, 트롯이에요.
예, 트롯입니다. 근데 이제 요즘 추세가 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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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네. 우리나라 뭐 젊은 분들도 트롯을 아주 뭐 가요계가 정말 굉장히 밝은 네,
맞,
맞습니다.
젊은 분들이 이렇게
예, 예.
트롯을 많이 하는.
트롯을 많이 하기 때문에 그리고 노래들도 어쩌면 그렇게 잘하는지.
아니, 뭐, 아니, 이쁘기도 이쁘고, 남자고 여자고 왜 그렇게 이뻐?
예, 예, 예. 정말로.
예, 그러면서 너무 잘하니까, 아, 이게 젊어서 했어야 되는데 너무 늙어서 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예. 아니죠. 또, 또,
<laughs>
맞아요.
이렇게 또 그 노사연 씨 노래처럼,
<laughs> 다 그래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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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가사처럼, 뭐 이렇게 뭐, 푹 익은, 푹 익은,
그쵸. 예,
음, 음,
뭐 이렇게 숙성된 분이
예,
음, 음.
또 트롯을 또 부르시면 또 다른 또 매력이 있죠.
예. 맞습니다. 아이, 그러고 우리는 젊어봤잖아요. 그래, 지네, 지네는 안 늙어봤잖아.
그럼요. 그렇죠.
<laughs>
<laughs> 네, 당신과 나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요.
예, 예.
네.
똑같은 이 팔청춘 당신 만나 행복했지. 야속한 세월 속에 잔주름 늘어만 가네.
부부라는 인연 때문에 정 때문에 서러운 나날들 힘들어도 참았고 즐거움도 같이 했소. 사랑해요, 사랑해요. 당신 손 꼭 붙잡고 남은 인생 함께 같이 살리라. 꽃 같은 이 팔청춘 당신 만나 행복했지. 야속한 세월 속에 잔주름 늘어만 가네. 부부라는 인연 때문에 정 때문에 서러운 나날들 힘들어도 참았고 즐거움도 같이 했소. 사랑해요, 사랑해요. 당신 손 꼭 붙잡고 남은 인생 함께 같이 살리라.